어제 비가 와서 오늘은 좀 쌀쌀할 것 같아가지고 자켓을 이렇게 입었어요. 약간 트위드 자켓 느낌인데 그린색이라서 봄에 입기 좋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목걸이는 진주 목걸이를 차줬고요. 가방은 요즘 제 애착 가방 아오야마 백을 들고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뭔가 배우긴 배웠는데 처음에 못하니까 그런 상태인 거야. 그게 배웠어. 으로 막 그렇게 해가지고 좀 신기했어. 약간 젤다에서 느낌. 재밌었어.
거북이 여기로 옮겨줬어요. 근데 목이 점점 잘려가고 있어. 어떡해. 팔도 잘리고 있어.
와, 날씨 좋긴 하다. 나 봐봐. 오, 거의 연예인이네. 와! 입구가 어디죠? 여긴가 봐.
어.
와, 여기 좋다.
여기도 예쁘다.
알았네.
여기서 먹을까?
응. 여기서 먹자.
응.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와, 옥수수 맛있겠다.
옥수수 이거 기둥 없는 거지?
없는 거 아닐까? 겉에만 자른 거 같아.
와, 맛있겠다, 그러면. 맛있겠다.
맛있겠죠? 베이컨 지린다.
엎어버렸다.
<laughs> 김 나는 거 봐.
맛있겠어.
베이컨도 먹어야지. 겁나 뜨거워.
어우, 뜨거워. 맛있다, 근데.
맛있어?
어, 먹어봐, 빨리.
찍고 들어갈 건데?
아하.
이건
어.
귀엽네.
비율 뭐지?
요즘 귀여운데? <laughs>
아, 그립톡이라서. 난 그립톡은 안 써.
어차피 맥세이프거든요? 갤럭시는 못 쓰거든요?
갤럭시도 맥세이프 붙이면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거기도 갈까?
써야 되는데.
맞아. 여기서 이렇게 키면 안 되지?
오케이.
<laughs> 귀엽다, 이거.
이게 내 스타일은 아니야.
빈티지야? 이거 귀엽다.
쓸 일 없어.
반찬. 이것도 귀여운데?
신기하네.
약간 장난감 가게 같네? 쿠키몬스터 귀엽네.
와, 뭐야, 여기?
우와. 귀여워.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스타워즈네?
신기하네.
오. 이제 여름이 오잖아요. 그래서 좀 갑자기 파란 모자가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스타필드 갔을 때 한번 봤는데 짠! 약간 그 맞다이 모자랑 비슷하죠? 거의 똑같은데 요 크기가 좀 다르고 어쨌든 이렇게 새파란 모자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36,000. 뒤에 이렇게 끈 조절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저는 이렇게 모자가 각이 잡혀 있는 게 여기가 되게 안 어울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말랑한 재질로 구매를 했습니다. 오늘의 OOTD? <laughs> 헉! 대박. 우와, 인기 쩐다.
왜 이렇게 있냐? 날씨가 좋으니까는.
응. 살 게 있을까? 메뉴.
야, 뭐야 이거?
물이야? 불만 있으세요?
오므라이스.
맛있겠죠? 빨리 비벼보세요. 뭐 하시는 거죠?
엄청 많아.
양이 많네. 맛있는 냄새.
감사합니다. 네.
이거 내가 찍어줄게.
민망함.
왜 그러고 있어, 그러니까. 맛있겠다, 확실히. 이거 오므라이스 반 갈라봐.
어떻게 갈라?
반갈죽. 그냥 숟가락으로 쑤셔봐. 가리지 말고 그냥 밥을 먹듯이 해도 돼. 어. 밥을 먹어, 그러면.
뭐야?
뭔가 양송이 스프에 들어있네.
안에 고기가 있어.
뜨거워? 그러니까 훅 물고 먹어야지.
맛있어.
양송이 스프 줘.
맛있어. 먹어봐.
양파 아니야?
신기하지? 맛이.
맛있다. 맛있다.
응.
오늘 실수한 거는 그거야.
마, 줄 선 거?
그 줄 선 거. 괜히 갔어. 건진 게 없어, 가서.
든든하게 생겼네.